오늘은 무명의 성도님의 가만가만 묵상 나눔입니다. 제 생일날 딸아이가 밀키트 미역국을 사 먹으라고 제 계좌에 만 원을 넣어주었습니다. 그런데 얼마, 얼마 후 딸은 밀키트 가격을 묻더니 남은 금액을 다시 돌려달라고 했습니다. 금액을 계산해보니 돌려줄 금액이 오천육백 원이었습니다. 고작 그 돈을 당연한 듯 돌려달라는 딸의 말에 순간 혈기가 확 올라왔습니다. 또 생일이라고 언니들로부터 축하금 사십오만 원을 받았는데 순간 이 돈을 십일조를 드려야 하나? 이 물질은 내가 언니들 생일 때 축하금으로 드렸던 돈을 돌려받은 것뿐인데 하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. 가만가만 오늘 말씀이 뭐였지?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이십오 절 말씀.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백 달란트와 천칠백칠십오 세겔이니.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데 엄청난 양의 예물을 드렸습니다. 그러면서도 그들은 기쁘게 예물을 드렸다고 합니다. 그러나 저는 딸이 달라는 돈 오천육백 원의 혈기가 충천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 사만 오천 원의 탐욕과 생색이 바다를 이룹니다. 이것이 저의 믿음의 현 주소입니다. 자녀를 위한 기도가 사무치나 오천육백 원보다 못하고 주님 더 사랑하게 해달라고 노래를 부르나 사만 오천 원보다 못한 사랑입니다. 다시 한번 복음은 계산하지 않는다를 마음속 깊이 새기며 저의 찌질함을 회개합니다. 적용하기, 주일 예배 때 자녀가 헌금 드리는 것을 인색함으로 드리지 않게 조용한 말로 권면하겠습니다.